예, 안녕하세요. 이병호수집TV 이병호입니다. 제가 오늘 보여드릴 것은 1984년도 일주입니다. 일주는 1968년도서부터 알루미늄화로 나왔고요. 생각하시는 것보다 발행량이 굉장히 많습니다. 84년도는 2천만 개 발행되었어요. 그러니까 1원이니까 2천만 개, 그러니까 2천만 원어치가 발행된 거죠. 금액으로는 굉장히 적은데요. 그 개수로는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현존하고 돌아다니고 관봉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일주가요, 그 상태가 좋은 일주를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. 이게 그 서큘레이션 됐던 동전들은 상태가 별로 때도 잘 타고, 그 다음에 그 산화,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산화가 돼서 굉장히 그 보기 안 좋은 그 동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이렇게 일주고요. 뭐 굉장히 상태가 좋죠. 예, 무궁화입니다. 앞에는. 예, 이렇게 상태가 좋은 일주를 제가 이제 구하게 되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그 일주는 그 저는 이제 써보진 않았지만, 써보긴 했죠. 예, 은행 관공서나 이런 데서 써보긴 했지만, 실질적으로 막 그 가게에서 주고받거나 할 때는 벌써 단위가 그 50원 단위 과자들이 많았기 때문에 10원까지는 써봐도 그 1원이나 5원까지는 써보진 않았습니다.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형님 세대나 그 다음에 아버지 세대에서 써본 거지, 저희가 이제 제가 72년생인데 제가 그 성장기 할 때는 초등학교 때 관공서에서 1원들을 받았지 그 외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. 1원은 91년도까지 모으시면 만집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그 이후는 그 해외 증명용 민트 세트라든가 뭐, 저희 이제 화폐박물관에서 팔았던 민트 세트 이런 데서 있기 때문에 거의 그 기념화폐, 타임머신이 말씀하신 기념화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일주는 이렇게 홀더 작업을 하는 것도 보기 좋은데요. 캡슐 작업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. 제가 지금 캡슐한 것 중에서 하나 보여드리려고 꺼내고 있는데요. 이렇게 캡슐 작업하는 게 굉장히 보기가 좋아요. 캡슐 작업하는 게 이것도 84년도네요. 네. 얘는 89년도. 이렇게 캡슐 작업하는 게 보기가 좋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그 앨범에 넣을 거라 이렇게 그 종이 홀더에 넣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1원짜리는 사실 약간 지금 10원짜리와 비슷하죠. 돈 같지가 않고 약간 뭔가 5원짜리보다는 알루미늄 때문에 뭔가 가벼워 보이긴 하는데요. 지금 그 가격이 60년도 1원짜리 같은 경우에는 뭐 2만원이 훨 넘고요. 67년도도 2,000원 정도 훨 넘어서 그런 가격들을 볼 때 뭐 엄청나게 가격이 뛴 거잖아요. 이것도 뭐 가령 뭐 300원, 500원이다 그러면은 가격이 500배, 300배 뛴 거기 때문에 물가 대비나 다른 거로 봤을 때는 굉장히 높은 가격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한두 개씩 수집하시기에는 택배비나 이런 것 때문에 구입하시기가 쉽지가 않고요. 뭐 다량으로 또 파시는 분들이 많아서 금액적인 부분이 굉장히 그 부담 갈 수 있는 수집품 중에 하나입니다. 저는 이제 1원짜리는 그 60년도에서 91년도까지 이렇게 하나씩 모으시고요. 사실 91년도 넘어가는 것들은 가격이 너무 비싸서 구입하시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저도 이제 그 넘어가는 거는 민트 세트 외에는 없습니다. 해외 증정용도 없고요. 민트 세트도 없어요. 왜냐하면 현용주화 위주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현용주화라기보다는 그냥 기념화폐 개념이잖아요. 물론 이제 민트는 2001년 화폐박물관에서 판매한 것부터는 모두 다 갖고 있고, 조폐공사 넘어와서도 2020년 같은 경우에 샀지만 그 이전 것들은 제가 이제 구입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 이유는 기념화폐라는 개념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렇고요. 근데 이제 그것도 기념화폐도 기념화폐지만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. 가격이 50만 원에서 거의 30만 원대까지, 20만 원 후반, 싸게 사면요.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워낙 고가고 비쌉니다. 제 생각에는 처음 모으시는 분들은 벌크로 여러 명이 같이 사시는 게, 아니면 벌크로 사셔가지고 나누시는 게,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. 가끔가다 사형제들 2,000개씩 이렇게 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. 2,000개나 그렇게 내시는 분들한테 사셔가지고 자기 필요한 연도 빼고 나머지는 교환하신다거나 그러는 게 훨씬 더 안정적으로 수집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개개인 산다고 하면 가격이 너무 비싸서. 근데 앞으로 추세를 봤을 때 이건 이제 사용되었지만 지금은 구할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가격이 계속 어떤 상승 추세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지금 5원이 굉장히 핫한데 5원은 발행량이 굉장히 적거든요. 그에 비해서 1원은 발행량이 많아서 조급하지만 않으면 충분히 저가에 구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관봉도, 자루 관봉도 아직도 많이 돌아다니거든요. 5원이 이제 많이 없죠. 앨범 작업해 놓으면 한 1원도 예쁩니다. 귀엽고, 제일 앙증맞잖아요. 아직까지는 우리나라에서 화폐되는 제일 작은 화폐도 아니고요. 아마 지금 초등학생, 중학생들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그런 화폐죠.
나중에 남은 것들은 또 캡슐링 작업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집은 정리죠. 정리가 답니다. 근데 이제 저희 집이 이제 너무 <laughs> 정리가 안 돼서 그렇긴 한데요. 이렇게 정리하면서 또 하루를 마감하네요. 감사합니다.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. 오늘은 1984년도 1원짜리 동전을 종이홀더 작업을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.